안녕하십니까, 스몰토크티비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방송되었던 개벤져스와 액셔니스타, 액셔니스타 개벤져스 경기 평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시작과 끝이 달랐다라는 평을 하고 싶습니다. 예, 액계대전, 액셔니스타 개벤져스 경기, 예전에 개벤져스가 일 승 거뒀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은 이혜정이 헤더슛 두 골 넣은 적이 있죠. 그 경기예요. 그게 유일하게 한 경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삼 대 이로 개벤져스가 이겼어요. 이번 경기는 피 터졌어요. 전반 일 분에 시작하자마자 정혜인이 골 넣고, 그리고 이렇게 끝났는데 후반 삼 분 육 분 오나미와 김승혜가 골을 넣었죠. 그래서 역전이 됐는데, 역전되고 골키퍼였던 이혜정을 필드로 올려서 이혜정이 골을 넣어서 동점을 만들었고요. 연장전 시작해서 골든골로 박하나가 골을 넣으면서 동률됐습니다. 이젠 일 승 일 패 동률로 끝이 났습니다. 아, 엄청난 경기였어요. 어제 경기. 예, 어제 경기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아, 개벤져스는 이 일 일로, 그리고 액셔니스타는 일 이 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은영 선수를 원톱으로 세운 것은 골을 넣으라는 취지보다는 상대 공격수를 일선에서 막는 롤을 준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영진 선수가 골을 많이 넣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그리고 액셔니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혜정 선수가, 이채영 선수가 부상이라, 골키퍼 이채영 선수 부상이라 이혜정, 공격을 많이 했던 이혜정 선수를 골키퍼로 돌렸어요. 그러면서 정혜인을 원톱 공격수로 이렇게 세웠습니다. 그리고 역시 뭐 굳건하게 이영진 선수는 맨 최후방 수비수를 했었고요. 그리고 문지인이 왼쪽, 박하나가 오른쪽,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김혜선 선수를 중앙에 뒀다라는 점이 특이한 점인데요. 저 같았으면은 김승혜와 어, 김혜선 자리를 바꾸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김승혜 선수가 공격력이, 득점력이 좀 있고 했었는데 패스워크도 되고 해서 공수 연결을 음, 조율을 했었을 것 같아서 중앙 미드필더로 뒀었을 텐데, 조재진 감독은 요즘 음, 아주 좋은 김혜선을 중앙 미드필더로 뒀습니다. 이 포메이션이 중앙, 에, 경기 중간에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둘둘 포메이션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개벤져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 김민경 선수가 일선에 올라오고 오나미 선수가 또 일선에 올라오고 하는 그러한 어, 롤을 많이 했었어. 그런 롤도 있었었고요. 그리고 액셔니스타 같은 경우에는 어, 점수가 일 대 이로 역전되고 난 다음에 문지인 선수가 골키퍼로 들어오고 이혜정 선수가 다시 공격수로 올라가면서 어, 박하나가 하나 올라오고 정혜인은 뒤로 내려오고 그러한 역할, 그러한 포메이션 변경이 있었습니다. 포메이션과 포지션 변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작과 끝이 달랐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주 큰 변화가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한 개 한 개 짚어보도록 하면, 일단 개벤져스 같은 경우는 골키퍼, 상대 골키퍼 이채영 선수가 부상을 당했잖아요. 그래서 상대 골키퍼가 좀 불안했어요. 그래서 이거에 따른 일 단차 공격이 필요했다. 공을 잡으면 상대 측 골키퍼한테 일단 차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골키퍼가 놓칠 수도 있고, 그리고 세컨 볼 찬스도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 단차를 계속 하다 보면 기회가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재진 감독이 이걸 좀 추후에 알다 보니까, 이걸 몰랐다 보니까 약간 대응이 조금은 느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보시면 아, 좀 아쉬웠던 게 김민경이 어쨌든 공격수로 일선에 좀 많이 있었었는데 일 단차를 좀 많이 했었어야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김민경 선수 또 킥이 나름 좋아요. 그래서 이걸 좀 많이 좀 했어야 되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그리고 오나미 선수가 골문 앞 강해요. 그래서 골문 앞에서 어, 있다가 어쨌든 득점을 했는데, 이건 득점을 했다라기보다도 이혜정 선수가 실책으로 알까기를 했다라는 그런 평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상대 골키퍼가 불안하면 그쪽으로 계속 차다 보면 이런 기회가 생긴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둘이, 공격수 이 두 명이 뭔가 좀 이쁘게 차려고 하지 말고 공을 잡으면 일단 계속 차도 됐었다. 일단 차 전략이 필요했다. 아, 라는 것이 조금은 개벤져스 입장에서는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골 이상을 넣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이혜정 다음에 나온 문지인 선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까지 안정적이진 않지 않았겠, 않았습니까? 예, 말이 헛나오네요. 예, 그리고 김혜선 선수 중앙 미드필더에 둘 만큼 에이스가 돼가고 있어요. 지금 보면 에이스가 김승혜에서 김혜선으로 바꿔 나가는 그러한 거를 여러분들 지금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김승혜 선수가 어제 역전골을 넣었는데, 김승혜 선수가 참 좋은 선수가 되어가는 거를 어떻게 느껴지게 되냐면, 김승혜 선수가 킥을 찰 때, 슛을 찰 때 힘을 빼고 찰 줄 알아요. 어, 이거 엄청난 엄청난 음, 기술입니다. 아, 아직까지 김혜선은 그래도 힘에 바탕한, 힘을 바탕으로 하는 킥이나 슛을 하는데, 김승혜는 힘을 뺄 줄 아는 그러한 음, 킥이나 슛을 한다. 아, 대단한 음, 겁니다. 대단한 선수, 정말 좋은 선수예요. 그리고 허민 선수는 그렇게까지 뭐 안정적이지도 않았지만 솔직히 불안했다라고 보지도 않아요. 그래서 불안하지도 안정적이지도 않았다라고 저는 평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윤영 선수는 포지션을 좀 못 찾고 있습니다. 이거 조금 많이 아쉬워요. 개벤져스 입장에서는 조금 큰 리스크라고 생각합니다. 좀 포지션을 좀 찾았으면 좀 좋겠어요. 인영 선수는. 그리고 액셔니스타 같은 경우는 일단 골키퍼 이채영 선수가 훈련 중 부상을 당했다고 해요. 훈련 중에 부상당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골때녀도 그렇고 실제 운동선수도 마찬가지고, 이제 고육, 고육지책으로 공격수였던 이혜정을 이제 골키퍼로 뒀죠. 그리고 이제 문지인 선수가 어제 진짜 일취월장이라는 음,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시야도 좋았고 패싱력도 좋았어요. 어, 정말 좋았습니다. 아직 슈팅력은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그러나 시야도 좋아지고 패싱력은 상당히 좋아졌다 라는 걸 갖다 어제 우리는 모두 다 같이 묵도했습니다. 그리고 정혜인은 역시 정혜인이에요. 어, 엄청납니다. 근데 정혜인 선수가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받아먹는 스타일, 그리고 그 원톱 공격수라는 역할이 뭐냐면은 받아먹기 하는 겁니다. 근데 받아먹는 것보다는 본인이 만들어 먹거나 누군가를 만들어 먹이는 롤을 더 좋아한다라는 식으로 밝혔어요. 이선에서 있다가 뛰어나가면서 공격을 한다라든가, 아니면은 공격수한테, 공격수한테 공을 전달한다라든가 패스한다라든가 그런 것이 더 본인이 좋다라고 밝혔죠. 그리고 이혜정도, 이혜정도 그 골키퍼 보면서 막 몸이 근질근질하다고 그런, 그러한, 음, 음, 뉘앙스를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상대 진영을 침투하는 필드 역할이 좋다라는 것 다 밝혔어요. 역시 이혜정. 그리고 이영진 선수 코피 나왔는데 뭐 코피 따위는 <laughs> 그런 모습, 음, 주장으로서 그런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박하나 선수가 초반에 존재감이 좀 부족했어요. 보니까 상대 압박을 하는데도 약간 적극성이 부족했고, 그리고 공이 본인한테 오면은 차내기가 급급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초보 선수들의, 초보 선수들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지난 두 경, 이제 세 번째 경기라고 하는데 앞선 두 경기에서도 뛰는 시간이 짧았었고 이번에 풀타임으로 처음 뛰었으니까 음, 많은 걸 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 뛴 거를 이번에 모니터링을 했을 거 아니에요. 어, 이전까지 본인 뛴 걸 갖다 모니터링 못 했을 텐데 이번에 본인 뛴 걸 갖다 모니터링을 했을 테니까 음, 아주 좋은 음, 모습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리고 김태형 감독은 우승팀 징크스 어, 계속 아, 강등되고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우승팀 징크스를 떨궜다. 김태형 감독 골키퍼 주전 골키퍼 부재 속에서도 다섯 명 가지고도 어쨌든 좋은 성과를 냈다라는 걸 갖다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골때녀 최고의 예능 캐릭터 중 하나 문지인 선수. 연장전 시작하자마자 상대방의 슛을 간신히 맞고 난 이후 울상짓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경기 끝난 이후 고맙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안도의 인사를 하는 문지인 모습이었습니다. 예, 향후 액셔니스타는 이치영 복귀가 가능한지가 참 중요하고요. 그리고 박하나 선수 성장세 기대 가능한가 싶은데 저는 기대합니다. 일단 피지컬이 되고요. 센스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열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압박을 한다라든가 몸싸움을 한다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좋아질 것으로 보고, 그리고 공을 잡고 난 이후에 조급함도 사라지지 않을까 그러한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김태형 감독은 계속 지금 아주 좋은 전력인데 계속 상승시킬까에 대해서도 기대가 됩니다. 예, 이혜정이 동점골이 터진 이후의 모습입니다. 예, 월드클래스가 일 득점했기 때문에 에, 누가 이기든 간에 다득점에 밀려서 어, 월드클래스는 탈락이 확정이 됐습니다. 반성하세요, 오범석 감독. 예, 이 강이 지금 확정이 됐어요. 그래서 구척장신하고 액셔니스타가 확정이 됐고요. 이제 발라드림과 탑걸, 그리고 이 경기 난 이후에 개벤져스 누가 더 올라갈 건지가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